공 주세요. 공 주고 이제 자, 가서. 응? 또 이렇게 하고 잘 거야, 여기서. 응? 빨리 가서 자. 응? 침대 가서 자, 빨리. 안 돼. 소용없어. 빌어도 안 돼. 가서 자, 이제. 더 이상 못 논다. 공놀이 더 이상 할 수 없다. 빨리 가서 자. 응? 빨리 가서 자. 응? 뭐해, 귀까 뒤집고 뭐해, 여기서. 공을 왜 들고 있는데, 계속. 빨리 가서 자야. 안 돼, 가서 자. 안 돼. 가서 자, 빨리. 더 이상 놀 수 없다. 안 돼.